일입니다. 어, 토요일 찬양 예배 설교를 마치고 어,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를 받고 싶다고 한 분이 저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이분은 신앙과 믿음이 있으시며 아주 뜨거운 신앙의 열정을 가지신 분으로 오랜만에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었고 아주 어려운 도전을 해야 하는데 말씀을 듣다가 목사님의 말씀에 은혜도 되고 목사님이 축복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다 싶어서 저에게 찾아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달라고 하니까 목사의 당연한 의무이며 일이기 때문에 그분을 제 앞에 앉게 하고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는 도중에 갑자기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제 손목을 덥석 잡으시더니 제 손을 자신의 머리 위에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제 손을 잡더니만 <laughs> 손을 자기 머리 위에다 이렇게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어, 기도하는 중이지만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어, 저는 정말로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입으로 하면서 또 머릿속으로 잠시 생각해보니 상황을 대략 추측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것은 축복 기도를 받으러 오셨기 때문에 자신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좀 안수하면서 축복 기도를 해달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에 제가 너무 어리기도 했고 목회 경험도 없기도 했고 어, 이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고신 출신 목사다 보니까 머리 위에 이렇게 안수하면서 기도하고 하는 것이 당시에는 좀 굉장히 제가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도저히 불편해서 제가 기도를 제대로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슬며시 손을 내렸습니다. 예. 그랬더니만 이 기도 받으시는 분이 다시 제 손목을 덥석 잡으시더니 다시 자기 머리 위로 이렇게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하, 그래서 막 기도하면서도 순간 엄청나게 고민했습니다. 한 번 더 내릴 것인가, 아니면 계속 기도를 이어갈 것인가. 근데 이게 제가 손을 내리면 이분의 성품이나 신앙을 제가 아는데 다시 올릴 것 같아서 손을 빼지 못하고 이렇게 안수하면서 그분에게 축복 기도를 했던 그러한 기억이 있습니다. 제 손에서 축복의 광선이 나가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목사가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받고 싶어 하시는 그분을 보면서 그분이 얼마나 큰 일을 앞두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절실했는지를 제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복을 사모하고 복받기를 좋아하고 복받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복을 유난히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옷에도 복자를 수놓고 주머니나 가방에도 복자를 달고 건물이나 지붕에도 복자를 써붙이기도 하고 심지어 먹는 음식인 떡에도 복이라는 글자를 새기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복 들어오라고 이 속옷에도 복자가 프린트된 속옷을 입기도 하고 또 양말이나 핸드폰 케이스 등 온갖 물건에 복자를 붙여서 가지고 다닙니다. 그만큼 한국 사람들은 복을 좋아하고 복받기를 원하고 또 복을 사랑합니다. 복을 추구하고 바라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 혹은 축복을 간절히 바라고 사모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누리고 복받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사 절에 보시면 이삭은 야곱을 밧단 아람으로 보내면서 야곱에게 축복하면서 다음과 같이 축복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면서 자신의 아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에도 보시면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신명기 오 장 이십구 절에도 보시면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백성의 지도자들이 복을 빌어준 많은 경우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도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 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또 시편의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시편에도 복과 관련된 구절들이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하고 있고 시편 이 편 십이 절에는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시편 삼 편 팔 절에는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라고 말씀하고 있고 시편 오 편 십이 절에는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대략 삼분의 일 정도는 복을 언급하는 것을 우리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복을 빌어주고 복을 추구하고 복을 갈구하며 바라는 것을 절대로 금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과 관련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오직 복만을 목적으로 살아가고 인간적인 욕심과 자기 만족 혹은 자기 사랑을 위해 복을 구하는 것, 바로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대답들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실 때에 이미 그 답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해 보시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시며 그들에게 복을 주신 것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세상으로 흐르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즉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을 구하는 것이 단지 자기의 만족과 자기 유익과 그리고 자기 사랑을 위해서 구하고 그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에게 독이 되고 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또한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축복이 우리에게 해가 되지 않으려면 우리는 그 복을 흘려보내고 나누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 먼저 바라기는 축복의 저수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자신만 누리며 가두는 축복의 저수지가 되지 마시고 축복을 세상으로 흘려보내고 나누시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백사십사 편은 다윗의 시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사람이 어떤 자인지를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십오 절에 보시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에게 복이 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를 그대로 살려서 번역해보면 다음과 같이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 그들에게 복이 있도다. 원어에는 이 그들에게라는 이 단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 복이 다름 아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에게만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러한 표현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십오 절의 말씀은 다음과 같은 뜻이 됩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에게만 복이 있도다라는 이러한 의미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축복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에게만 주어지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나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나 받을 수 있다면 그것은 가치가 없겠죠. 아무나 받을 수 있다면 그것이 특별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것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추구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백, 그 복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에게만 주어지는 제한적이고 조건적인 이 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에게만 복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라는 이 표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좀 모호하지 않습니까? 참 좋은 말인 것 같은데 우리의 심장에, 우리의 마음에 딱 꽂히는 그러한 말 같은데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 과연 어떤 백성을 말하는 것일까? 여러분 이 표현 자체가 약간은 모호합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어떤 백성을 가리킵니까? 여기에 대한 답은 이러한이라는 단어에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백성이란 다윗이 앞에서 언급한 내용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구체적으로 어떤 백성을 말합니까? 첫 번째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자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하나님을 나의 사랑, 나의 요새, 나의 산성, 나의 방패, 나의 피난처로 비유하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찬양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뿐만 아니라 현재 유대인들도 존경하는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인정도 받았고 백성들의 지지와 신임도 듬뿍 받았던 그러한 왕이었지만 또한 고난과 환난도 많이 겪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새의 집안의 막내로 태어나서 부모와 형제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자였습니다. 또한 다윗은 자신의 젊은 시절을 자신의 장인이었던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며 도망자의 신세를 겪어야 했습니다. 쫓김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나라에 머물 수가 없, 없었기에 자신의 조국이었던 이스라엘의 적국이었던 그 블레셋으로 망명을 해야 했고 그곳에서도 미친 척해야 겨우 살아남을 수 있었던 그러한 삶도 있었습니다. 또한 왕이 되고 나서도 밧세바를 범한 죄 때문에 자신의 어린 아이를 잃어야 했고 나중에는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 장성한 자녀 대부분을 잃어야 했습니다. 또한 압살롬을 피해 도피 생활을 해야 했고 도피 생활 중에는 사울의 잔당으로부터 조롱과 멸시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윗의 일생을 한번 추적해보고 생각해보면 그의 일생은 영광뿐만 아니라 고난과 고통 그리고 아픔으로 가득한 참으로 힘, 힘든 인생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오 절과 팔 절에도 보시면, 오 절에서 팔 절에도 보시면 여전히 다윗을 괴롭히는 원수들이 있었고 다윗은 그들로 인해서 아파하면서 고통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반석, 사랑, 요새, 산성, 피난처, 방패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찬양하고 있습니다. 찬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찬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시면 빌립보에서 전도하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투옥이 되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옷이 찢기고 매질을 당하고 그들의 발에는 착고로 채워져서 깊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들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는 그러한 기적들을 맛보았습니다. 더 놀라운 기적은 이 일로 인해서 빌립보의 간수와 빌립보 감옥의 간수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이며 복 있는 백성입니다. 둘째는 자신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크심을 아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과 사 절에 보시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자기 자신을 생각하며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과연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와 돌보심을 받을 만한 존재인지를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자기가 진지하게 대답, 대답을 해보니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 다윗은 자신을 헛것 지나가는 그림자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자신의 본성을 깊이 성찰하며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사랑과 은혜와 보호와 돌보심을 받을 그런 존재가 아니며 자격도 안 되는 자라는 것을 그가 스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존재인 다윗을 높여주시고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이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은 연약한 자라는 것과 하나님은 무한히 크신 분이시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중에 욥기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욥기는 시험을 당한 욥과 그의 친구들과의 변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에 관한 내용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성경입니다. 욥은 자신에게 닥친 고난으로 인해서 자신은 이해할 수 없으며 의인인 자신에게 임한 고난은 부당하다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욥의 친구들은 자신을 의롭다고 하는 욥을 책망하면서 욥에게 분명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신 것이라고 욥을 몰아세웁니다. 나아가 욥은 자신의 고통에 사로잡혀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의심하면서 왜 자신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지에 대해 하나님께 따지며 하나님의 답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찾아오십니다. 욥기 삼십팔 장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임재하셔서 욥에게 말씀하시며 욥에게 답을 주십니다. 그런데 욥에게 주신 하나님의 답변은 욥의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창조와 다양한 자연현상과 많은 동물들에 관한 질문들을 하시기 시작하셨고 자신들의 질, 자신의 질문에 대한 답부터 먼저 해보라고 욥에게 요구하셨습니다. 이에 욥기 사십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시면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 욥은 한마디도 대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한계를 가진 인간이 도저히 답할 수 없는 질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친구들의 질문에는 엄청난 대답을 했던 욥이었지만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는 대답할 수가 없어서 다만 자신의 입을 가릴 뿐이라고 고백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욥기 사십이 장 육 절에 보시면 욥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욥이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만물 속에서 자신은 먼지와 같은 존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욥처럼 내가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대단한 존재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지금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아주 미미한 존재일 뿐입니다. 이처럼 아무것도 아닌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이 은혜일 뿐입니다. 이런 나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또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이 형언할 수 없는 사랑일 뿐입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가운데 소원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 가사 가운데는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라는 그러한 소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는요, 욥처럼 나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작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비밀을 깨닫는 것이 축복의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여호와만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입니까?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동시에 하나님의 크심을 깨닫고 알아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자, 바로 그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이며 복 있는 백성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삼문교회 성도님들이 우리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크심을 깨닫고 살아가는 복 있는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기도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팔 절, 좀 더 넓게 보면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기도이며 다윗의 간구입니다. 사실 다윗은 자신을 헛것이나 지나가는 그림자로 비유했지만 그는 한 나라의 대표적인 장군이었고 전략가였고 왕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평범한 장군이고 전략가이고 왕이었던 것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기록했던 그러한 장군이었고 왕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주변에는 많은 충성스러운 그리고 재능 있는 부하들과 다윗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역대상 십이 장에 보시면 다윗을 따르고 다윗을 보좌했던 수많은 용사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그들은 한결같이 놀랍고 뛰어날 뿐만 아니라 용맹스럽고 충성스럽기까지 한 그러한 부하들이었고 신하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부하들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돌보심만을 바라보며 기도했던, 하나님께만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께만 해답을 찾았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자신에게 임하기를 기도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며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삼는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의지할 것이 있음에도 자기에게 의지하며 신뢰하는 자를 여러분 누가 싫어하며 물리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자는 없습니다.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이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절대로 물리치지 않으십니다. 유명한 기독교 변증가이며 탁월한 영문학자였고 뛰어난 작가였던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을 여러분 다 아실 것입니다. 이분이 회심을 하고 쓴 책 가운데 시편 사색이라는 그러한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루이스는 시편의 하나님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하나님은 우리가 뭘 쏟아놓든지 무슨 얘기를 하든지 내가 어떤 절망과 어떤 불평과 좌절을 말하든지 심지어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왜 그랬습니까? 너무 잔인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소리를 해도 그 모든 푸념과 독백과 절망의 언어들까지 다 받을 수 있는 큰 가슴을 지니신 하나님, 그것이 시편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이 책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지구촌 교회를 담임하셨던 이동원 목사님은 이 부분을 인용하시면서 하나님을 신뢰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토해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라고 강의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해서 드리는 기도는 바로 믿음의 표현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기도하는 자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이며 복 있는 백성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기도함으로 복 있는 백성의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들에게 임할 축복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보시면 다윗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우리의 젊은 아들들이 잘 자란 나무와 같이 될 것이며 우리의 딸들은 궁궐을 장식하기 위해 깎아 만든 기둥들과 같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십삼 절에서는 우리 창고는 온갖 곡식으로 가득 찰 것이며 우리 양떼는 수천 마리로 늘어날 것이며 들판의 양무리는 수만 마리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우리의 소떼는 무거운 짐들을 끌 것이고 성벽이 무너지는 일이 없을 것이며 포로로 끌려가는 일도 없을 것이며 거리에는 고통스러운 울부짖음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가지기 원하는, 우리가 받기 원하는 세상의 모든 축복들이 다 약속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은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다음 세대가 잘 것이라고, 잘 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십삼 절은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은 우리의 안전과 우리의 평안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 즉 찬양할 수 없을 때에도 찬양하는 자, 나의 작음과 주님의 크심을 아는 자, 세상에 의지할 것이 많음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하신 축복을 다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삼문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